딸기는 겨울부터 봄까지가 제철로 싱싱하게 익은 제철 딸기를 먹기 위해 겨울을 기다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딸기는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연령을 불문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새콤달콤한 맛을 지닌 과일로 딸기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딸기는 맛만 좋은 것이 아니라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 건강을 챙기기 위해 딸기 등의 과일만 꾸준하게 챙겨 먹어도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딸기가 갖고 있는 효능이 많은데요. 그럼 딸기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딸기의 효능. 첫 번째, 심혈관 질환 예방. 평소 심장질환이 걱정된다면 겨울 동안 딸기를 다양한 방법으로 꾸준히 먹어보아요. 딸기에는 콜레스테롤의 축적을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과 플라보노이드 등 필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는데 이 영양소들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딸기뿐만 아니라 딸기와 같은 색을 띠는 레드푸드에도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면역체계 강화. 딸기에는 비타민C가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 비타민C가 감기에 좋다는 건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또한 바이러스 및 감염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있으니 남녀노소 누구든지 딸기 먹고 면역체계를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변비 예방. 딸기에는 변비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식이섬유와 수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섭취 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평소 변비가 있거나 장 기능의 개선을 원할 경우 딸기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항암 효과. 딸기의 안토시아닌을 비롯한 각종 항산화 성분은 암을 예방하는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딸기 속의 식물 화합물인 엘라그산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루테인과 제아잔신 등의 항산화제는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는 것을 막아 암의 발생을 억제합니다. 다섯 번째, 눈 건강. 딸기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의 망막 세포 재합성을 촉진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회복은 물론 시각 기능을 개선하는 등 눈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딸기 속에 함유된 비타민 A 성분 역시 안구건조증, 야맹증 등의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 딸기 속에는 엘라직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콜라겐 파괴를 억제하고 염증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멜라닌 색소가 침착되는 것을 막아 기미, 주근깨 예방에 효과적이며 미백 효과 또한 뛰어나다고 합니다. 또한 딸기에는 피부 저항력을 높여주는 성분이 있어 알레르기성 피부나 홍조 증상에 도움됩니다.
일곱 번째, 당뇨 예방. 딸기는 혈당을 낮추고 관리하는 도움을 주는 좋은 과일입니다. 특히 딸기의 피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효능이 있으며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당 수치 관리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혈관 보호. 딸기 효능은 혈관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딸기에 함유된 폴리페놀의 일종인 안토시아닌 성분이 혈액의 산화를 막아서 혈관을 보호합니다. 아홉 번째, 콜레스테롤 조절. 딸기의 엘라그산과 플라보노이드, 파이토케미칼 등은 다양한 방법으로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동맥의 플라크를 축적시켜 심혈관계 질환을 유발하는 것을 억제하는 것도 딸기의 주요 효능 중 하나입니다. 토론토의 임상영양센터는 연구를 통해 딸기의 콜레스테롤 강화 효과는 산화로 인한 손상과 혈중 지질도를 감소시켜 심장병과 당뇨병을 예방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열 번째, 치매 예방. 딸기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성분은 뇌기능을 활성화하여 뇌 혈류 개선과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딸기의 피세틴 단백질 성분 역시 알츠하이머병의 속성인 파괴적 염증성 진행 과정을 강력히 억제하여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딸기의 효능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